예, 안녕하세요. 진한량입니다. 오늘 포스팅할 포토샵 강좌는 포토샵으로 그라데이션 효과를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포토샵으로 강좌를 진행을 할 때에는 항상 포토샵이 열려 있어야 되고 보정을 할 사진이 열려 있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지금 사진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 갖고 있는 사진을 아무거나 제가 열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그라데이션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새 레이어를 하나를 생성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요 지금 밑에 보시면 레이어 버튼 밑에 보시면 이렇게 휴지통 옆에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글 버전 포토샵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 레이어 생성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저같이 영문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New Layer라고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서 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왼쪽에 이제 기본 툴 중에 보시면 페인터 툴로 일단 들어가셔야 돼요. 아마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한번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그라데이션 툴로 되어 있었지만 페인터 툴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보입니다. 페인터 툴과 그라데이션 툴이 있는데 이 중에서 그라데이션 툴을 선택을 해 주세요. 그러면 이쪽 상단에 보시면 그라데이션의 기능을 사용을 할 때 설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신데요. Click to edit the gradation 이라고 해서 그라데이션의 방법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네요. 그라데이션을 할 수 있는 패턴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거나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쪽에서 원하시는 색상들을 선택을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빨간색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로 이미지에서 끝에서 끝, 대각선의 끝에서 끝까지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를 놓아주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지정을 한 그라데이션 효과가 들어갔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보기가 굉장히 좀 껄끄러워요. 원본 사진을 가리기 때문에. 이럴 때는 레이어 위에 있는 투명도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은 100%지만 한 25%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들어갑니다. 근데 굳이 대각선으로 하지 않으시고 직선으로 하셔도 그라데이션 효과는 들어가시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여러 가지의 그라데이션 패턴들을 갖고 색상을 만들어 주셔도 돼요. 여기서 어떤 색깔을 쓰실 건지 컬러를 직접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이 햇빛 효과를 주기 위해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이게 지금 빨간색이라서 이렇지만 이게 만약에 뭐 노란색이나 아니면 뭐 주황색이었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햇빛 효과가 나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중간에서 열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포토샵 강좌 중에서 그라데이션 활용하기에 대한 동영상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